안녕하세요. 경북 영주시로 귀농한 새내기 농부 귀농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좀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 제가 키우는 개 준이하고 이제 마을 안쪽으로 산책을 나왔습니다. 경북 영주시는 옛부터 이제 선비의 고장이라고 불렸고요. 역시 옛날 조선시대 때 이제 선비들이 많이 살던 그런 고장입니다. 특히 이제 그 지방의 이제 양반이라고 할 수 있는 선비들이 서원을 많이 짓고, 옛날 고등교육기관이죠, 조선시대 때. 서당은 이제 요즘 말로 치면 이제 초등교육기관으로 볼 수 있고, 고등교육기관인 서원을 많이 지어서 이제 서원이 많습니다, 영주시에. 특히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인 소수서원이라는 유명한 서원이 있고요. 또 이제 부석사라는 유명한 절도 있는데 제가 지금 여유가 없어 가지고 아직까지는 한 번도 가보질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준이가 지금 계속 잡아당겨서 화면이 흔들리는데요. 또 오늘은 이제 우리 마을에도 서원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우리 마을은 이제 옛날부터 서씨, 달성 서씨 집성촌이고요. 그래서 그 달성 서씨의 유래는 그 단종 때 그 세조가 이제 단종을 폐위하고 왕권을 이제 찬탈했을 때, 요즘 말로 치면은 이제 쿠데타죠. 그 세조가 쿠데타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 의분을 느껴서 벼슬을 이제 버리고 이쪽으로 정착한 달성 서씨의 이제 본고장이고요. 그래서 이 마을에 오래됐죠. 그러니까 단종 때 이렇게 이 마을로 이제 서한정 선생이라는 분이 이쪽으로 내려오셔 가지고 마을을 이제 뿌리를 내린 것이 이제 달성 서씨의 이제 집성촌이고요. 그래서 그 달성 서씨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서한정 선생을 기려서 만든 서원이 구고서원이라는 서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다른 서씨 후손을 또 기리는 서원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제 백산서원이라고 하고, 그건 나중에 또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구고서원이 상당히 역사가 있고 아주 의로운 지조를 지키신 이제 선조를 추모해서 모신 서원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가봤는데 어떤 나름대로 매우 역사적인 의미가 살아있는 서원이고 후손들이 또 이 서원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이 선조의 뜻을 이어서 이렇게 면면이 정신을 이어온 그런 서원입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마을 앞에 있는 구고서원 그 안내 이걸로 이렇게 한번 올려드렸고요. 마을에 있는 여러 가지 우리 역사 유적지나 이 서원에 대해서도 기회가 되는 대로 한 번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